놓치면 후회할 짱구 덕후 필수 소장템 리뷰. 카와이 짱구 봉제 가방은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디자인이 아기자기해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사랑할 만한 매력이 있죠. 상단 오프닝 지퍼로 편리하게 물건을 넣고 뺄 수 있어 소지품 관리가 용이합니다. 봉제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생일 선물로 아주 적합하며 애니메이션 팬이라면 더욱 끌릴 제품입니다. 특히 귀여운 외관 덕분에 어디서나 시선을 끌어 주목받을 거예요. 사용하기에도 부담 없고 데일리 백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짱구 코스 얼굴 없는 남자 피규어는 정말 귀엽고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육 센티미터의 아담한 사이즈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자동차 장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수집용 모델 인형으로서 퀄리티가 뛰어나고 오리지널 패키지까지 갖춰져 있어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초판 버전이라 더욱 가치가 느껴지네요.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제격이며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의미를 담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디자인과 디테일이 훌륭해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을 만한 제품입니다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짱구 애니메이션 피규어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입니다. 세컨 에디션이라 그런지 디테일이 뛰어나고 짱구의 특징을 잘 살렸어요. 오리지널 패키지로 배송되어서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아이들이나 애니메이션 팬들에게 아주 좋은 장식품이 될 것 같아요. 집에 두면 늘 웃음을 주는 느낌이에요. 조립이나 사용이 필요 없는 모델이라 관리도 편리하고 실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짱구 팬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이에요.